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오루 도서관 사서장 게마입니다. 오늘은 라오루의 여러 테마들 중에서도 가장 만들기 힘들다는 오해를 가지게 된 자가층의 허무 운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드립을 넣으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번 영상에선 진 좀 먹겠습니다. 첫 번째로 허무 테마의 딜러입니다. 솔직히 딜러 자리엔 누가 들어가도 괜찮지만 자세를 바꿔서 덱을 완전히 바꿀 수 있기에 안전성 측면에선 보라눈물이 최고더군요. 딜러의 덱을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근데 까놓고 말해서 아무렇게나 짜도 됩니다. 따라서 공격 자세도 아무거나 해도 되고요. 왜냐하면 분노 환상체가 가진 2draw와 2빛 회복, 그리고 감정 5단계의 추가 드로우로 이미 4draw가 완성되어 있는 상태기에 빛만 되면 로망 덱을 짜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허무만 켜지면 그냥 다 이기거든요. 다음은 방어 자세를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아무리 허무 테마에 허무 요원이 있긴 하지만 본인도 너무 이기면 진행이 꼬일 수가 있기에 약 30% 정도는 진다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여러 사항으로 1막에 절망이 안 나온다면 딜러 또한 무조건 합패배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정신력이 부족할 때는 회피를 이용해서 적당히 정신력 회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덱에 뱀의 장벽을 채용하지 않은 이유는 허무 요원이 있기에 위험한 순간이 없어서입니다. 그리고 방해공은 진리인이 두 장 다 넣어주세요. 허무 딜러 계승 패시브의 주의사항입니다. 아무리 위력이 좋은 보라눈물 책장을 쓰더라도 원활한 합패배를 위해 임전, 정신수건은 필수입니다. 다만 그것을 제외하고는 뭘 넣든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위력 증가 패시브를 너무 많이 넣으면 절망을 뽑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위력 대신 생존기를 넣으셔도 괜찮을 겁니다. 다음은 딜러를 보좌해줄 광역요원입니다. 광역요원의 책장은 그냥 칼로밖에 없습니다. 압도적인 덱압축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거든요. 광역요원의 덱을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중후반부에 ego를 난사하기 위해 가다넘기와 불길 아니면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합에서 지기 위한 약한 원거리인 발사, 방어 책장을 이용해 생존하기 위한 집중사격, 이렇게 두 장씩 넣어주면 되는데요. 합에서 지기가 너무 힘들겠다 싶으시다면 집중사격 대신 발사를 한 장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승 패시브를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무려 2코스트나 남는 것은 대단히 아쉽지만 손패, 감정코인, 생존성을 생각해본다면 괜한 걸 넣기보단 여기서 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도 2코스트 남는 게 허전하시다면 야외의 광기를 넣으셔도 괜찮긴 합니다만 쥐약 5가 연속 3번 나온 저로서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번엔 허무에서도 제일 중요하면서도 버려지기 1등 공신 허무 요원들입니다. 딜러와 마찬가지로 어떤 책장을 쓰든 괜찮지만 특정 책장만 사용 안 하시면 됩니다. 허무요원의 덱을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허무요원은 첫째도 합패배, 둘째도 합패배입니다. 그렇지만 풀덱과 에너지 방패 책장들이 최대값이 빈번하게 나올 위험성이 있기에 무조건 절말 뽑겠다 하시면 목표 포착을 써주세요. 목표 포착의 속박 1은 어그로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버버티기도 마비 때문에 대단히 매력적인 책장이지만 3에서 4의 최대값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쓰지 않습니다. 계승 패시브를 짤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생존성을 위한 신기루, 그리고 레벨 시술은 필수입니다. 레벨 시술이 왜 필요한지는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RRR 슈트와 지령홀기를 넣어서 허무 요원들의 덱 순환율을 높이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상대가 너무 강력해서 흐트러짐이 위험하다면 아녀태산으로 추가 회복을 해주셔도 됩니다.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특정 핵심 책장인 우제트만큼은 절대로 몸통으로 쓰시면 안됩니다. 뻐라위키를 보시면 우제트도 괜찮다고 써있지만 그건 허알못이 적은 것이니 쓰시면 안됩니다. 왜 쓰면 안되는지는 운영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허무를 위한 책장 세트도 끝났으니 이제 이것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허무로 가는가, 그것에 대한 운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걸 위해 강하기로 유명한 페어천사를 불렀습니다. 페어천사의 전투 책장을 보시면 아주 강력한데요. 저런 책장들은 오히려 허무에겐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발사로 부정코인을 뽑아주시고 그 사이에 누군가가 얻어맞고 있겠지만 흐트러지만 않는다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허무 요원들로 합해를 하시면 되는데 가끔씩 억발을 당해서 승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요원들이 부정을 키우기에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짜잔! 일막의 절망이 떴습니다. 이렇게 되면 허무는 반 이상 성공하신 겁니다. 다만 정말 가끔씩 일망 절망이 안 뜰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땐 다시 한번 마이너스 2단계를 위해 달리신다면 증오가 없기에 비교적 쉽게 절망을 뽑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적당히 합을 패배해주시고 허무딜러 느긋하게 합승을 하시면, 물론 합을 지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강력해서 요원이 흐트러진다면 합을 시작하기 전에 피통을 한번 확인하신 뒤 해당 막에 아예 죽도록 유도하시면 됩니다. 비록 파티에서 한 자리는 비게 됐지만 그의 의지는 팀원들의 버프로 살아가게 되니까요. 상대방의 광역기로 주사위가 날아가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제부턴 감정만 적당히 쌓아주면 되기에 적당히 50% 합해배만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3단계를 찍으시면 탐욕을 뽑으시면 됩니다. 당연하겠지만 분노 뽑으면 안 돼요. 분노의 샷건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기도를 하면 됩니다. 제발 허무의 광대시여 나와주세요 하면 짜잔! 허무의 광대님이 오셨습니다. 이름은 허무는 99% 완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광대님이 안 나와주신다면 사랑과 증오의 이름으로 생존을 해주시고 그것조차도 안 나온다면 눈물을 머금고 다음엔 광대님이 나오실 거라 믿고 눈물로 별의 검을 뽑으시면 됩니다. 눈물로 별의 검도 개수 자체는 나쁘지 않고 주사위 봉인도 있기에 안전성을 더할 수 있죠. 여기서는 ego 허무가 제때 나와줬기 때문에 일회성을 쓰면서 손배를 다 태워버린 광역요원으로 ego 허무를 써주시면 됩니다. 허무가 없다면 사쟁이를 써주시면 되지만 강력한 적이 억까를 한다면 눈물을 흘려주세요. ego 허무가 발동되면 이제부터는 즐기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광역을 쓰면 허무 요원들조차도 쉽게 이길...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셔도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는 맞아도 별로 아프지도 않고 정말로 감정 단계만 올리면 완벽하니까요. 이때부터는 탐욕 환상체로 딜러의 체력이 올라가니 체력이 없다면 합을 팍팍 해주세요. 물론 체력숙을 넣으시면 안정성이 더해집니다. 그렇다면 마침내 이때가 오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노 환상체! 이제부터는 티페리트 선생님의 신탁만이 남았습니다. 제발요 티페리트 선생님, 팀원들만 때리는 억까는 하지 말아주세요. 적들을 때려주세요 제발! 그렇지만 역시나 억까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허무요원들의 히든카드 발동! 허무요원들의 레벨 시술로 신속이 생겨서 속도가 굉장히 높게 올라갔기 때문에 분노한 딜러의 합을 쉽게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턴 슬슬 강력한 공격도 많아질 테니 그것들도 죽기 직전의 요원들이 논개한다는 마인드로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설명 파트에서 왜 허무 요원들의 책장으로 우제트를 쓰면 안 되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ego 재사용엔 감정 코인을 모아야 하는데 그 필요량이 사서들의 머릿수로 정해집니다. 즉 사서들이 많으면 코인을 더 모아야 하는데 그렇기에 적당할 때 요원을 죽여야 합니다. 하지만 우제트는 볼을 두를 때가 많기 때문에 죽어야 할 때에 죽지 않을 때가 있기에 신기루 패시브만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합을 시작도 못하고 요원이 죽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허무 요원들은 이 순간을 위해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요. 그런데 이번엔 약간 큰일이 났습니다. 우리의 광역요원의 감정이 아직도 4단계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걸 위해서 허무요원을 한 명 남겨놨죠. 그런데 이번에는 절망 억까를 당했네요. 이럴 땐 ego 허무를 써주시고 눈물로 변하는 검을 써주세요. 그리고 딜러랑 합을 안 해주시면 됩니다. 탐욕 때문에 없으면 별로 안 아플거든요. 이렇게만 하신다면 기다리고 또 기다려왔던 순간 허무를 영접하게 되는 겁니다. 허무만 뽑아주면 어떤 책장을 쓰든 어떤 상대를 먼저 죽이든 자유입니다. 만약에 옆에 있는 광역요원의 체력이 낮다면 힘줄의 소리를 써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랜덤이긴 하지만 아군의 체력을 채워주죠. 이쯤에서 주의해야 할 책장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아주 강력한 죽창류 책장입니다. 이건 ego 허무를 써도 못 막거든요. 둘째는 광역 개별 책장들입니다. 허무 요원들이 합패배를 하기도 전에 책장들을 죄다 날려버립니다. 하지만 죽창은 광역 합산으로 날리면 되고 개별은 ego 허무면 별로 아프진 않습니다만 정말로 매우 중요한 카운터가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광역 합산 책장입니다. 앞에서 나온 약점들이 둘 다 합쳐졌기 때문에 광역 요원들은 정말로 막기 힘듭니다만 ego 허무만 써주면 아프지는 않습니다. 두 번 써준다면 더더욱 안 아프고요. 5단계를 찍은 후부턴 허무 한번 써주고 적당히 합하면서 감정 코인 모아주고 다시 광역 한번 써주고를 반복하면 됩니다. 이것들만 매막마다 반복해주면 상대가 강력하든 말든 이미 뜬 소문급 스펙입니다. 이제는 광역 난사만 신나게 해주면서 얘네는 몇 막까지 팰 수 있을까만 생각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점과 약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무허무 메타의 강점입니다. 상대방이 강하면 강할수록 뽑기 쉬워집니다. 무조건 합패배가 전제이기에 가능한 강점이죠. 또한 상대방이 팀원을 죽이는 것조차 괜찮습니다. 우리의 옆엔 든든한 여분의 목숨이 3개나 있죠. ego 허무를 두 번 써서 안정성도 매우 높습니다. 광역 책장들로 딜러가 못 막는 죽창도 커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무섭던 위력 무효화가 오히려 버프입니다. 허무가 발동되면 모든 캐릭터들이 디버프가 걸리는데 위력 무효화가 걸리면 오히려 위력 플러스 5가 걸린 급이라 최강묘의 성능과 동급의 버프를 받게 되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운영의 재미가 있습니다. 어느 접대를 가든 매번 하던 것들, 하던 메타들로 무대 운영의 재미를 잃어버리신 분이라면 허무의 빌드업이 매우 신선하게 다가올 겁니다. 허무 메타의 약점입니다. 이렇게나 덱들을 약하고도 약하게 짜놔도 합성에서 억발을 당하면 빌드업이 힘들어집니다. 운이 너무 좋아서 책장을 냈다 하면 최대값이 뜬다면 합코인보다 최대값 코인이 먼저 계산되기 때문에 억발을 자주 당하시는 분들껜 일막 절망이 안 나와서 머리가 굉장히 아파질 수도 있습니다. 강력한 광역 합산 책장에도 취약해지는데요. 합을 못하게끔 만드는 상황에선 패배를 할래야 할 수가 없기에 감정 올리기조차 빠듯할 겁니다. 또한 허무허무가 일단은 쌍방 위력 무효화엔 약하지만 이건 괴수 빼고는 다른 메타도 매우 힘들어서 약점이긴 하지만 애매한 부분이 많긴 합니다. 그나마 허무는 속박과 마비가 있기에 광역 난사면 그나마 선방나겠군요. 자, 이렇게 해서 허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세팅을 하기 전까진 굉장히 낯설겠지만 운영법만 알면 굉장히 만들기 쉬운 테마입니다. 한번 완성만 된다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으니 빌드업에 재미가 있는 허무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허무각이다, 허무각!